우리 겁쟁이 오셨나요? 야, 일로 와. 옳지. 이 친구들 떨어뜨려 주는 거야? 아, 다시 괜찮아. 자, 오세요. 방해 못하게 할게. 자, 보스도 여기 와 있네. 응? 보스도 내려와. 자, 겁쟁이, 이거 먹자. 오케이, 다시. 일로 오세요. 자, 어, 일로 와. 그럼 보스 내려온대. 보스 내려오세요. 이거 떨어져. 임시기. 그래서 못 찍었다. 오늘 메리 크리스마스야. 메리 크리스마스. 응? 메리 크리스마스야 오늘. 너도 싫어? 응. 오케이. 자, 일로 오세요. 아무도 안 와. 지금 사람 다 안 지나간다. 자, 빨리. 보스 기다리라 그랬어. 옳지. 어? 보스 왔네? 아니야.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예요. 크리스마스 이브. 천천히. 크리스마스 이브지? 응? 아저씨가 구경한다. 아저씨 구경한다. 아저씨 구경한다. 아저씨 구경한다. 오케이.